안녕하십니까. 팔팔 올림픽 기념학술대회에 발표 참여하게 된 심영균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장애인 태권도 발전 방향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하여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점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무더운 날씨와 코로나 환경에 늘 항상 건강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발표의 구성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비장애인 태권도와 장애인 태권도에 대해 알아보고 장애인 태권도 선수 및 지도자의 중요성, 그리고 장애인 태권도 발전 방향에 대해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단군 이래 우리 민족과 오랜 역사를 같이 해온 태권도는 전 세계의 태권도인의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삼월 태권도는 대한민국 국기로 선정되면서 국가적으로 보호 및 육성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태권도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이백십 개 회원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시드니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의 품새 종목 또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처럼 태권도가 세계인의 사랑과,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발전할 수 있는 성장 계기는 다양한 정책과 지원, 사업 등에 대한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장애인 태권도는 이천이십 년 도쿄 패럴림픽의 태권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어 태권도에 대한 전 세계인의 관심은 더욱 높아지면서 장애인 태권도 참여 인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칠월 에스케이건설은 장애인 실업팀 태권도팀을 창단하면서 장애인 태권도 활성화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하지만 비장애인과 장애인 태권도 전국대회 개최 현황을 살펴보면 비장애인 태권도는 전국대회 기준 약 이십 회 이상이 진행되고 있는 반면 장애인 태권도 대회는 국가대표 선발전과 전국체전을 포함하여 연 사 회만 실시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맥락은 어, 비장애인 태권도 선수들의 경우 다양한 국내 대회가 개최되면서 우수한 선수를 발굴할 수 있는 실질적인, 어, 작용, 실질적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장애인 태권도 대회는 연 사 회로 진행되면서 다소 아쉬움에 남는 상황입니다.
장애인 태권도는 다양한 국제대회가 유치되고 있습니다. 패럴림픽, 아시안게임, 아시아 패럴림픽, 동아올림픽, 세계장애인 선수권 등 뿐만 아니라 팬 아메리카, 아프리카 게임에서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면서 스포츠로서 위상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이에 비해 대한민국 선수들의 경기는 약세를 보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언론을 통해 보고되면서 대한민국 장애인 태권도의 정책 지원에 대한 목소리를, 아쉬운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가대표 선발 기준은 다양한 종목에 따라 분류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뭐 국내 국가대표 선발전, 쿼터제, 대륙별 등을 분류되고 있으며 이중 태권도는 랭킹 포인트 제도와 대륙별 선발전으로 인해 패럴림픽에 출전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양한 국제대회 지 원, 지 투 등에 대한 다양한 국제대회에 참여하여서 어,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장애인의 태권도의 경우 국가의 전폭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오십 퍼센트의 재정 자립도가 구축되면서 각종 국제대회 선수를 파견하여 랭킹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 발판을, 발판을 마련하고 있지만 장애인 태권도의 경우 국가 지원은 미비할 뿐만 아니라 일 퍼센트의 재정 자립도, 실질적인, 어, 실, 일 퍼센트의 재정 자립도로 인해 실질적으로 각종 국제대회 선수 파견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실제 장애인 태-, 그 국가대표 선수들의 경우 자신의 사비로 이제 국제대회를 나가서 포인트를 획득해 오고 있는 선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분이 조금 적극적으로 지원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디피, 지엔피가 낮은 국가들은 전폭적인 지원에 비하면 아직 대한민국 태-, 장애인 태권도에 대한 지원 체계는 매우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도자, 선수 확보의 어려움 등 다양한 문제가 존재하면서 태권도 종주국인 우리나라 장애인 태권도의 경기력은 중위권 밖에 머물러 있는 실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영재 발굴을 위한 시스템 구축뿐만 아니라 장애인 태권도의 전문성을 지닌 지도자가 태권도 현장에 필요합니다. 스포츠 현장에서 지도자는 선수들의 경기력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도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되는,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장애인 선수들의 경우 신체적으로 제약, 신체적 제약으로 인해 운동 기능의 지도에 따라 경기력이 천차만별 차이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도자는 장애 유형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교육이 필요합니다.
장애인 선수들을 지도하는 지도자는 비장애인 체육과 함께 동반되어야 하는 체육 지식은 물론 전문성 이외에도 장애에 대한 특수성을 이해, 장애를 수용하는 태도까지 필요합니다. 즉, 일반적인 체육 지식과 더불어 장애인 체육 그리고 장애인 선수에 대한 이해와 함께 다학문적인 지식이 요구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장애인 스포츠 지도자는 장애에 대한 이해와 교육까지 동반하는 전문성을 갖춰야 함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 장애인 태권도 지도자의 전문성은 매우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나 실제 어, 선수의 기술 향상을 지도할 수 있는 능력과 자질을 충분히 갖추고 있지 않아 선수에 대한 인격 모독, 공격적인 성향, 경험 부족 등 지도자로서의 전문성에 대한 부정적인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장애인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하는 지도자의 문제점을 대해서 문제점을 살펴보면 지도력과 장애 이해, 장애 이해의 부조화를 어, 가장 큰 문제점으로 어, 제기하였습니다. 어, 장애인 태권도 경우에는 K 등급과 P 등급, 어, 지체 선수와 청각 선수로 구분되어서 이제 다양한 국제대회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어, 장애 유형별 선수들에 따른 훈련 지도가 필요하며 장애인 선수들의 운동 능력과 심리적 상태를 충분히 고려한 상태에서 장애인 선수들에게 체계적인 어, 지도, 교육 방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어, 자, 대한장애인 태권도 협회에서는 전문성을 지닌 장애인 태권도 지도자를 육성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에 어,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제, 어, 구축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피, 중요하다고 사료됩니다. 또한 현 장애인 태권도 발전 및 활성화를 위해 장애, 대한장애인 태권도 협회 기초종목 지도자가 배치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회에서는 기초종목 지도자를 대상으로 교육의 질을 함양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어, 교육이 또 필요하며 지도자들이 어, 목적과 목표를 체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울러 협회와 지도자, 어, 기초종목 지도자뿐만 아니라 전문체육 지도자 모두 선수 발굴을 위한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정부 기관 단체와 다양한 업무 추진 전략을 구체적으로 수립하여 장애인 태권도 발전 및 활성화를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국제대회에서 태권도 강국으로 거듭나기 위해 정부 기관 단체에서는 예산 및 훈련 물품 지원이 필요하며 특히 전력 분석관 지원이 되게 필요합니다. 장애인, 비장애인 태권도 선수들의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국내외 선수들의 경기 영상을 확보하면서 이에 따른 분석이 실시되고 있지만 아직 장애인 태권도 협회에서는 이에 따른 분석관, 분석관들이 미비한 실정이므로 국내 선수, 국내외 선수들을 파악해서 이들의 장단점을 파악하여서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대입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장애인 태권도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한 연구 지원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연구 지원이 이루어진다면 장애인 태권도 협회에서는 단기, 중기, 장기로 구체적으로 세분화하여 대한민국 장애인 태권도가 발전할 수 있는 어, 계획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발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